네, 이번 시간 2019년 제1회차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 제4과목입니다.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 60번, 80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1번 문제, 경계전로의 누설전류를 자동적으로 검출하여 이를 누전경보기의 수신부에 송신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돼 있죠. 누전경보기 자체가 기본적으로 변류기하고 수신부, 변류부, 수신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 변류기죠. 영상변류기, 그게 이제 수신부로 넘어가는 거고요. 62번 문제입니다. 누전경보기에 5에서 10회로까지 사용할 수 있는 집합형 수신기의 내부 결선도인데요. 결국 뭐 수신기의 사실은 내부 결선도에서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하는 문제입니다. 답은 조작부가 되고요. 수신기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10회로용에 들어오는 자동 입력 절환부, 요게 이제 회로 들어오는 부분이에요. 요게 이제 신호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 그거 신호를 증폭시키는 기본적으로 증폭부가 설치가 항상 됩니다. 요게 이제 제어시키는 제어부가 존재를 하고 이제 표시창에 뜨죠. 여기 표시창에 뜨고 이제 표시부가 있어요. 표시부로 LED로 점등시켜 줍니다. 근데 이때 여기 이제 전원 공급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쪽으로 전원이 투입되는 부분이 존재하게 되고, 이때 전원부가 있고요. 전원부, 이게 이제 회로 접합부라고 하고요. 접합, 회로하고 전원을 연결시켜주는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됩니다. 표시부까지. 그리고 별도로 이제 또 참고로 별도로 구성되어 있는 게 이제 그 도통시험 및 동작시험, 도통시험이라든가 동작시험 할 수 있는 요런 장치들이 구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동작시험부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하게 돼요. 그래서 보기 중에 답은 3번, 조작부는 없죠. 63번 문제입니다. 비상 콘센트 설비의 화재안전기 중에 나오고 있는 저압의 정의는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단 저압이 있고 우리 고압이 있고 특고압이 있죠. 그 중에 저압이란 해서 직류의 경우 750V 이하, 교류는 600V 이하를 저압이라고 하죠. 요거는 뭐 외우셔야 되는 수치죠. 그래서 답은 1번 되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어서 7000V 이하까지 오는 건 고압, 직접 초과하는 건 특고압이라고 합니다. 답은 1번. 64번에 비상방설비의 음향장치는 전격전압 몇 퍼센트 전압? 이것도 항상 나오는 문제니까요. 80% 전압. 답은 1번 되는 문제죠.